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캐릭터는 발 이게 사람 이름이 맞나 싶은 갈기모래야.
갈기모래씨.
갈기모래의 기본 치명타 기술은 191로 비치명 캐릭터지만 궁극기인 인류의 의지의 치명타 확률 증가 보정이 있기 때문에 치명타 캐릭터로 분류되지. 인류의 의지는 모든 적을 공격하는 광역 공격으로 주목표에게는 250%의 추가 현실 피해를 주는 무지막지한 한정 데미지 계수를 갖고 있는 스킬이지. 1번 스킬인 견습 무용술은 단일기로 다른 육성 딜러들보다는 계수가 졸라 낮은 편이야. 견습 무용술은 2성급부터 갈기모래의 패시브인 자연의 비호를 1stack 얻을 수 있으니 최대한 2성 이상으로 사용해주는 것이 좋아. 이번 스킬인 영혼의 매개체는 현재 맵에 존재하는 적 모두에게 받는 피해 증가와 방어력 감소를 2턴 2턴 3턴간 적에게 거는 디버프 스킬이야. 1통찰은 갈기모래가 속성 감소가 적용된 적을 타격할 시 종류별 8%씩 최대 24%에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전투 시작 시 자연의 비호 스택을 얻는다는 내용이야. 2통찰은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한다는 내용이고 3통찰은 2턴마다 자연의 비호를 1stack 얻는다는 내용이야. 자연의 비호는 갈기모래가 궁극기를 사용한 후 갖고 있는 스택 중 최대 5stack을 소모하여 갈기모래의 열정이 소모된 스택만큼 즉시 회복되는데 이 때문에 갈기모래는 따로 행동을 하지 않아도 궁 사이클이 상당히 빠르게 돌아오는 캐릭터야. 갈기모래의 메인 형상은 2형상과 5형상으로 궁극기의 치명타 확률 증가 효과가 강화된다는 내용이야. 궁극기는 초과된 치명타 확률이 치명타 피해로 전환되기 때문에 2형상만 하더라도 서포 겸 서브 딜러였던 갈기모래가 메인 딜러 포지션 수행이 가능하게 바뀌어 버리지. 필자가 추천하는 형상은 명함 아니면 2형상으로 범용성 좋은 서포터가 필요하다면 명함으로 사용하면 되고 야수 현실 딜러가 필요하다면 2형상을 해주면 될 것 같아. 갈기모래의 가장 큰 유틸이자 장점은 적에게 받는 피해 증가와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스킬 하나로 줄 수 있다는 것과 자연의 비호로 열정을 수급할 수 있다는 것이야. 이런 장점 때문에 서포 겸 서브 딜러로 조합해도 손색이 없으며 방어력 감소의 경우 현실 방어력과 정신 방어력을 동시에 감소시키기에 딜러의 공격 속성과 상관없이 조합할 수 있는 좋은 캐릭터지.
1.3 버전 기준으로 필자가 추천하는 의지는 세 가지인데 1순위는 1.3 배포 의지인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이고 2순위는 두 번째 생명과 멋진 신세계야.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의 경우 자연의 비호로 열정 수급이 매우 쉽고 편하며 대다수의 딜이 궁극기에 몰려있는 갈기모래에게 사용하기 좋은 의지이지. 특히 치명타 확률이 의지 능력치에 있기 때문에 자체 치명타 확률이 낮은 갈기모래에게 궁극기 치명타 보정과 함께 좋은 시너지를 줄 수 있어. 2순위로 두 개를 추천하는 이유는 갈기모래 사용 포지션 때문이야. 갈기모래를 서포터로 사용할 경우 궁극기를 사용할 때마다 아군 HP가 회복되는 두 번째 생명을 사용하여 파티 자체 안정성을 높일 수 있고, 딜러 포지션으로 사용할 경우 갈기모래의 빠른 궁 사이클 때문에 궁극기를 활용할 수 있는 멋진 신세계 의지가 타 의지들보다 시너지 효과가 좋기 때문이야. 2순위 의지들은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이 없을 경우에만 추천하며 필자는 되도록이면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사용하라고 권하고 싶어. 필자가 추천하는 공명은 다음과 같으며 궁극기의 치명타 확률이 75% 이상은 나오도록 세팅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 갈기 모래 포지션별로 추천하는 조합은 메인 딜러로 사용할 경우 서브 딜러로 사용 가능한 피클즈, 아난니, 마릴린, 소네트를 파티에 조합해 사용해주는 것이 좋아. 힐러는 적이 나무 속성이 아닌 경우 투스 페어리를 조합해주면 좋고, 적이 나무 속성일 경우 벌론 파티를 조합해주는 것이 좋아. 서폿으로 사용할 경우 메인 딜러에게 맞춰서 힐러를 조합하면 돼. 갈기 모래 운영의 핵심은 자연의 비호 스택을 쌓는 것인데, 자연의 비호 쌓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3통찰 효과로 2턴마다 1stack씩 획득하는 방법과 이성 이상의 견습 무용수를 사용하여 쌓아주는 방법이 있어. 그리고 되도록 디버프가 끊기지 않게 해주는 것이 좋은데, 1통찰 효과로 갈기 모래가 주는 피해 증가가 자체 디버프만으로도 24% 증가하기 때문이지. 소신 발언하자면 샤먼이란 이름이 샤머니즘이란 종교적인 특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게임사 측에서 캐릭터 네이밍을 갈기 모래라고 바꾼 것 같은데 그냥 직역해서 주술사로 해줬으면 좋았었겠다고 생각해. 주술사가 캐릭터 모델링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예 무당 스킨 입히고 박수무당으로 네이밍.
아무튼 갈기 모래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는데 1.4 버전에 나오는 가식스님이 핫식스가 아니었다면 서포 캐릭터들 중에선 댕댕이와 같이 원탑 성능을 갖고 있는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킬 구조 자체가 존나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해. 가식스 님님님의 유일한 단점이 버프랑 디버프를 걸 때 다양한 효과들 중 랜덤으로 적용된다는 것인데, 갈기모래는 이러한 랜덤성 없이 직관적으로 디버프를 걸기 때문에 야수 서포터가 필요하다면 뽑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 갈기모래 대체 캐릭터로는 서폿은 현실 한정 콤블룸, 정신 한정 베이비 블루가 있으며 힐러는 메디슨 포켓 정도가 있으니 뽑을 때 이를 잘 고려해 뽑으면 좋겠어. 특히 같은 영감인 메디슨 포켓과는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가 서로 겹치기 때문에 같이 사용할 경우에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잘 고려해서 조합하면 좋을 것 같아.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좋겠어. 다음 영상에서 또 보자.
We are here together. Time is now or never.